안녕하세요, 복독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컨텐츠는 편곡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원곡의 스타일을 따라간다는 전제하에 진행이 된다는 점, 그리고 언제까지나 참고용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는 안드라데이의 Rise Up입니다. 듣고 오시죠.
And I rise up, I rise like the day. I rise up, I rise unafraid. I rise
어, 이 노래는 먼저 가사도 너무 중요하지만은 보컬이 더 돋보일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약간 맑은 음색보다는 조금 허스키하거나 약간 도톰한 톤. 어, 그리고 굳이 가성을 안 해도 되긴 하지만 가성을 하고 싶으시다면 약간 호흡이 많이 새는 가성보다는 중심이 있으면서 조금 선이 있는 가성을 쓰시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안드라 데이가 했던 것처럼. 그리고 그 여러분도 이 노래 아시겠지만 그 포인트 멜로디 후후후후 여기는 어, 풀린 가성을 하면 안 이뻐요. 진성을 하면 별로 안 이뻐요. 이거는 어, 약간 그런 색의 가성을 쓰실 줄 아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곡을 따라간다는 전제하에 어, 진성과 가성을 오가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가성을 조금 어, 수월하게 표현하실 수 있는 분들이 선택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노래가 느리기는 하지만 리듬감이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박을 살짝 밀고 당기는 느낌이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 느낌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하시면은 조금 밋밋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리듬감을 조금 좋아하시거나 좀 표현을 잘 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노래는 굵은 바이브레이션이 매력으로 들리는 노래 같아요. 그래서 좀 얕은 바이브레이션도 충분히 괜찮긴 하지만 굵은 바이브레이션이 조금 더 이 노래랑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하시면 조금 더 잘 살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노래에서 제일 중요한 점, 흥분하지 마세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후렴에서 점점 멜로디 라인 자체가 고조가 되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 부르는 본인도 같이 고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어, 빨라지거나 본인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고조되는 건 기분만 고조되면 너무 좋겠지만 성대도 같이 고조되기 때문에 침착하게 부르세요. 부르면서 내가 rise up 하고 싶어도 침착하게 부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참고해서 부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You're broken down and tired of living life on the merry-go-round, and you can find a fighter, but I see it in you, so we go walk it out and move mountains. We go walk it out and move mountains. And I rise up, I rise like the day. I rise up, I rise up free. I rise up, and I do it a thousand times again. And I rise up, high like the waves. I rise up, in spite of the ache. I rise up, and I do it a thousand times again. For you, for you, for you, for you. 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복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